오늘도 말씀에 의지하여 나의 하루를 하나님께 드리고자 하는 성도님들의 삶을 응원하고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생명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를 은혜의 자리로 이끄실 것을 고백하며 함께 말씀 앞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이제 성령님의 임재와 도우심을 구하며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령님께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주장해 주시기를 간절히 구하며 기도의 자리로, 거룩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이 시간 우리의 심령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새롭게 하여 주셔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분별하게 하시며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자로 세워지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읽겠습니다. 먼저 구약성경 레위기 26장 5절의 말씀입니다. 너희는 배불리 먹고 너희 땅에서 안전하게 살 것이다. 이어서 신약성경 요한복음 6장 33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빵은 하늘에서 내려와 세상에 생명을 주는 것이다. 이번에는 순서를 바꾸어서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빵은 하늘에서 내려와 세상에 생명을 주는 것이다. 너희는 배불리 먹고 너희 땅에서 안전하게 살 것이다. 이제 말씀을 읽고 마음에 와서 부딪히는 단어나 구절, 이미지를 묵상하며 말씀 앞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오늘 본문인 레위기 26장 5절은 축복에 대한 본문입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구별된 삶을 살아간다면 축복을 받을 것이고 그렇지 않다면 저주를 받을 것이라는 내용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억해야 할 사실 한 가지는 레위기가 출애굽기와 민수기 사이에 있는 책이라는 사실입니다. 출애굽기에서 이스라엘 백성은 시내산에서의 금송아지 사건으로 인하여 하나님과의 언약을 깨뜨리고 말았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다시금 하나님의 백성으로 만들기 위해 그들에게 의식법과 행동 강령에 대해 알려주시며 너희는 거룩하라. 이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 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르신 것은 그들의 생존과 관련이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아브라함으로부터 시작하여 온전히 하나님께서 세우시고 이루신 백성이고 나라입니다. 만약 하나님이 그들을 보호해 주시지 않는다면, 그들과 함께 하시지 않는다면 그들은 역사 속에서 사라지고 없어지는 것이 이상하지 않은 나약한 소수민족에 불과했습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은 그들이 하나님께 꼭 붙어 있을 수 있는 방법을 레위기를 통해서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그들이 하나님께 떨어지지 않고 꼭 붙어 있다면 하나님은 그들의 모든 필요를 채우시고 안전하게 그들을 지켜주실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은 결국 하나님을 떠났다가 돌아오기를 반복하다가 마침내는 하나님을 떠나버리고 말았고, 종국에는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는 하나님의 심판에 의해 앗수르와 바벨론에게 멸망당하고 맙니다. 그런데 성경을 보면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떠났을 때 나타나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 특징이란 다른 이들에 대한 배려와 보호, 섬김이 완전히 사라지고 사회 전체가 불의로 가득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외면하는 것과 사회적 불의가 연결되어 있음을 이사야서나 아모스 등 구약의 선지서들을 통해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떠날수록 나 자신만을 아는 자기중심성을 극복할 수 있는 능력은 상실됩니다. 나라 전체가 그렇게 변하자 그 결과는 멸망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이러한 원리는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인간은 언제나 이기적입니다. 혹자는 그것이 생물로서의 당연한 생존 본능이라고 말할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성경은 우리의 이기심과 자기중심성이 하나님으로부터 떠난 결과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본능을 우리의 힘으로 이겨낸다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하다라는 사실을 인류의 역사를 통해서 우리가 보게 되는 끊임없는 전쟁과 압제 등을 통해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비참하고 죽음이 가득한 인간의 역사 속에 하나님께서 생명의 빵이신 예수님을 보내주셨습니다. 요한복음 6장에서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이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기 원하시기 때문에 자신을 보내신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렇기에 예수님은 자신을 먹어야 한다고, 자신을 믿어야 한다고, 나에게 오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이야말로 죽음과 죄로 가득한 이 세상에서 하나님께서 내미신 유일한 생명의 방법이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께로 간다면 다시는 주리지 않고 목마르지 않을 것이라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가려고 하기보단 육체의 배부른 것에만 관심을 가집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썩어 없어질 양식을 위해 일하지 말고 영생을 주는 양식을 얻으려고 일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영원한 빵이신 예수님을 먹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님께서 47절에서 믿는 사람은 영생을 가지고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어떤 것보다 가장 귀한 것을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주셨는데 우리는 때로 마치 내가 예수님께 받은 것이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생각하며 우리가 가지고 싶은 것들에만 포커스를 맞춥니다. 그러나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이미 우리는 생명의 빵이신 예수님 안에서 가장 귀한 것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무언가를 더 가지는 것이 아니라 그분의 거룩하심에 포커스를 맞추어서 살아가야 하는 사람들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레위기 19장 2절에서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백성을 거룩함으로 부르십니다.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 1장 4절에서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부르신 것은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기 위함이라고 말합니다. 사랑하는 높은 뜻 씨앗이 되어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관심은 우리의 소유가 아니라 거룩에 있음을 기억하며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하여 우리의 삶의 여정이 더 누리고 더 가지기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거룩함을 향하여 나아가는 여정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필요를 아시고 때에 따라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우리를 향하신 아버지의 뜻을 온전히 깨달아 알고 삶 속에서 그 뜻을 이루어 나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때로 아버지께서 나의 인생을 책임져 주신다는 것을 망각한 채 허망한 것들에 얽매여 우리의 마음을 낭비하곤 합니다. 그러나 아버지께서는 우리가 생존에 매몰되는 삶을 살지 말고 거룩을 향하여 나아가는 삶을 살아가는 것을 원하신다는 것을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에 새겨봅니다. 이미 주신 것에 감사하며 때에 따라 채우시는 그 풍성함을 의지하며 오늘 하루 물질의 풍요보다도 영혼의 거룩을 향하여 나아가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계속해서 말씀 가운데 잠잠히 머무르며 다음의 질문들을 통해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여 보시기 바랍니다. 첫째, 오늘 하루 하나님께 구해야 할 나의 필요는 무엇이겠습니까? 둘째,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가기 위해 나는 오늘 무엇을 할 수 있겠습니까? 이러한 질문과 말씀으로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